네, 안녕하세요. 친절한 성기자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미니멀 재테크란 어떤 건지를 직접 보여주기 위해서 집을 싹 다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. 제가 이때 참고를 한 이 책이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. 굉장히 유명하죠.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곤도마리에가 쓴 책이에요. 그리고 이 책의 핵심은 우리가 뭐 청소를 할 때 뭐 화장실, 방, 거실, 뭐 책상 이렇게 장소별로 어, 청소를 하는데 그렇게 청소를 하지 말고 물건별로 청소를 하라는 얘기를 했어요. 제가 저희 집을 싹 다 뒤집어 엎어서 물건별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 책이 많기 때문에 일단 설레지 않는 책들은 중고 서점에다 내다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책을 팔려고 하면은요, 물론 뭐 알라딘 같은데 직접 가서 팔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온라인으로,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면 바로 와서 수거를 해줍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아, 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은 책을 중고 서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책은 클리어! 중요한 옷 정리인데요. 정리하니까 이렇게 옷이 많이 나왔어요. 이거는 제가 한 번도 안 입은 옷이에요. 이 청바지 같은 경우에 헌옷으로 버리기 아까우니까 어 제가 이제 이거는 이것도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정말 탭도 안 뗐어요. 아, 이건 옛날에 샀던 건데 아주 옛날이에요. 저는 좀 안 맞더라고요. 또 환불할 수 했어야 되는 건데 시기를 놓쳐가지고 이 옷도 제가 한번 팔아보고요. 지금 제가 옷장 정리를 했더니 아, 정말 이제 이럴 때 너덜너덜해진 그런 옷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, 이거 전혀 설레지 않죠. 제가 만졌을 때. 이것도 제가 입을 수가 없어요. 얘도 아, 네, 이렇게 제가 입을 옷, 안 입을 옷, 버릴 옷들을 싹 다 정리를 해봤어요. 그래서 헌옷 수거하는 데를 불러가지고 싹 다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희 집에 돌아다니는 화장품 샘플을 다 모아봤어요. 그래서 정말 이 정도나 되더라고요. 싹 다 분리를 하고 또 새로운 샘플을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큰 통에 있던 샘플을 싹 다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요. 이거는 정말 기초. 이 제가 화장품을 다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새로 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나온 이 샘플만 해도 한 달은 쓸 것 같아요. 네, 제가 만약에 이렇게 그 화장품 샘플 정리를 안 했다라고 하면 어, 고가의 화장품을 또 하나 더 샀을 가능성이 있겠죠? 네, 근데 지금 제가 싹 다 정리를 해보니까 이걸로만 해도 정말 샘플만 써도 한 달치 화장품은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클렌징 제품을 이렇게 따로 모아봤고요. 분류해봤고요. 음, 색조! 색조 샘플만 하더라도 이 정도가 되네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큰 것들 이렇게 샘플을 나눠봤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화장품까지 정리를 마쳤고요. 그리고 또 공병을 팔 수가 있는데 이 공병을 팔 때 주의할 점은 이 공병에 음, 팔 수 있는 공병인지 아닌지 보증금을 주는지 안 주는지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더라고요. 이마트에 전화를 해봤더니 아, 네, 공병 표시가 돼 있는 게 이거네요. 여기 백 원이라고. 이 깔리만시 소주를 먹고 난 이후에 어, 이거를 갖다 주면 백 원이 나옵니다. 제가 큰 마음을 먹고 집안을 싹 뒤집어 엎었는데요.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제가 안 쓰고 안 입고 이렇게 했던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안 입는 책은 팔고 안 입는 옷은 또 버리고 공병도 버리고요. 폐건전재까지 이렇게 집에서 나온 것들은 싹 다 버리면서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얘가 또 필요한 분들한테 전해드리고 돈도 받고 현명하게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아침에 이렇게 그 옷과 책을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미리 내놨습니다. 네, 제가 이거 두 개를 오늘 다 입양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점심시간 내에 샘플 투어를 해가지고 싹쓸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그 샘플 증정하는 거 여기 맞나요?
네. 이 에센스를 바로 득템을 했습니다.
저기 샘, 립스틱 샘플 받으러. 뭐, 그거 보여드리면 돼요? 잠시만요. 여기 공병 수거 되나요?
네, 주세요. 잠시만요, 고객님. 번호대로 좀 도와드릴게요.
여기 공병이요.
음, 요거는 고객님,
네.
요거는 수거 대상 공병이 아니에요.
아,
요렇게, 요렇게 해서 표시가 되어 있어야지만 저희가 저희 쪽에서 수거할 수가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보증금.
감사합니다.